대통령 이야기를 그 묻다 보니까 서갑원 전 의원께서는 <laughs> 조용히 계셨는데 지금부터는 말씀 많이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전부터 좀 바로 여쭤볼게요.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오늘 기자간담회 한 거 보셨습니까? 지, 지방선거 목표를 육석 플러스 알파, 그러니까 광역단체장 기준이 되는 거죠.
보지는 못했지만 기사는 봤습니다. 예. 예.
현실성 있게 잡은 목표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서갑원 의원님.
또 너무 저 대표 취임할 때 어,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예. 네.
어, 그걸 그대로 이제 다시 어떻게 바꿀 수도 없고, 어, 특히나 이제 당대표로서 선거 아무리 본인의 이 보신도 중요하지만, 어, 목표는 또 분명하게 좀 이 확장해서 어, 잡아야 전투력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사기 문제도 있고 하니, 어, 그렇긴 하지만 좀 약간의 허세가 좀 현실적으로 허세가 좀 있다고 봐야죠.
네네. 네. 아, 허세다? 어떤 점에서 그렇게 평가를 하세요?
실제로 지금 오늘 경향신문에서 어, 조사한 게 에, 보도가 됐는데 서울, 대전, 충청, 광주, 전라, 대구, 경북에서 어, 다 제주, 광안, 제주까지 권역별로 조사를 했는데 실제로 자유한국당이 어, 이십 퍼센트 이상 받은 지역은 어, 강원, 제주, 강원, 제주 딱 한 군데밖에 없어요.
네. 네. 그래요?
예, 실제로 부산, 울산, 경남까지도 어, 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대구, 경북이 이제 이십이 점 팔 퍼센트.
음. 예. 대구 경북은? 예.
아, 강원, 제주가 아니고 대구, 경북이죠.
대구 경북이죠.
대구, 경북 딱 한 군데 이십이 점 팔 퍼센트 나오고 나머지는 다 어, 십오 퍼센트 이하대거든요.
네. 예, 예. 예. 네.
어, 반해서 어, 더불어민주당이 서울에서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어, 그다음에 광주, 전라에서 육십이 점 팔 퍼센트, 어, 부산, 울산, 경남까지도 삼십팔 점 팔 대 자유한국당 십오 점 칠이거든요.
음. 그러면 서갑원 의원님께서 보시기에 현실적으로 자유한국당이 얻을 수 있는 광역단체장 자리가 몇 석 정도라고 보세요?
어, 지금 맥시멈으로 보면은, 어, 대구, 경북, 대구, 경북, 그다음에 이제 경남이, 경남과 울산이 어, 경합 정도.
네. 정도? 음.
이런 정도. 거기다 이제, 거기에 이제 제주도가 조사에 의하면 제주도가, 아, 그래도 이 원희룡 그, 원희룡 지사의 예, 프리미엄이 좀 있어서, 어, 그런 정도가 지금 경합이고 확실하게, 어, 우세다 얘기할 수 있는 곳은 지금 대구, 경북 두 군데, 두 군데 아니겠습니까?
현 지사. 네. 음. 네. 오, 그래요? 예.
예, 조사에 의하면.
음.
예.
정두래 의원님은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저는 허세란 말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고 그 반대죠. 그러니까 지금 여섯 석을 잡은 거는 현상 유지도 못하겠다는 얘기예요. <laughs> 제주, 인천을 뺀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주 약은 거죠.
그 잠깐만요.
진짜 어쨌든 제일 당인데.
그 전에는 현 의, 그러니까 그 자리에 그 지키지 못하면 사퇴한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예. 그런 얘기도 했죠.
홍준표 대표가?
오늘 아까 기자회견 말씀하셨는데 저 재미있게 재밌는 그 포인트가 경남지사는 어, 나의 재신임을 묻는 선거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난번 육, 육석, 어, 육석을 지키겠다가 어, 그랬는데 본인의 이 그 경남지사 지면은 내가 이 그 재신임에 실패한 걸로 보겠다.
네. 음.
재신임하지 않는 걸로 보겠다. 뭐 이런 정도인가. 경남지사 외에는 뭐 본인이 책임질 일이 아니다. 뭐 이런 얘기 아닌가, 아니겠어요.
오.
상당히 지금은 정두언 의원님 말씀대로 얕게 어, 지금 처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요? 음. 예. 그럼 홍준표 대표의 지금 이 그 워딩에 담겨 있는 속내는 뭡니까, 정두언 의원님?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치권에서 여의도 특히 야권에서는 지방선거가 끝나면 홍준표는 끝난다라는 이제 <laughs> 얘기들이 많이 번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굉장히 얕게 이제 목표를 잡아놓고 이제 버티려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러면 여섯 석을 지금 마지노선으로 설정을 한, 한 것으로 치고 여섯 석을 그 실현시킬 가능성은 어떻게 점치세요, 의원님?
예. 지금 결국은 이제 피케이 지역 부울경이 문제죠. 근데 부울경에서 안 되면은 이제 그 여섯 석도 안 되는 거고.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결국 거기가 이제 최대 이제 관심 지역이 될 거고요.
네.
저는 거기서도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홍준표 대표는 사퇴 당하는 겁니까?
아니, 사퇴 당하는 게 아니라 또 뭐 어떻게 버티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본인이 지금 재신임 묻겠다는 경남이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저 육일삼 지방선거의 최대 관전 포인트로 봐야 되는 게 어, 조사는 뭐 민주당이 조금 더 높게 나오든지 뭐 비슷하든지 이렇게 하지만은 어, 지금 경상남도의 자유한국당은 뚜렷한 저 후보가 지금 그 거론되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어, 홍준표 대표는 자기 어, 지사 재임 시절에 한 삼 년 부지사를 했던 윤한홍 의원을 지금 강력 그 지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오늘 기자회견에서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민주당에서는 반면에 지금 이제 김경수 의원 본인은 지금 고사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당 내에서도 그렇고 당 안팎에서 다 김경수 의원이 출마를 하면은 경남도는 민주당이 어, 이긴다.
네. 예. 음. 이긴다? 음.
그거는 뭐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만은 어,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 그, 그 대표 취임하고 나서 한 한 달 후에 어, 같이 식사를 한번 했는데 그, 그때 홍준표 대표조차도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오래된 얘기긴 합니다만.
아, 본인, 본인 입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예. 김경수가 나오면 우리도 지금 쉽지 않을 것 같다. 아, 그런 얘기를 본인 입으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예.
어, 제가 직접 같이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 어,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어, 지금 뭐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좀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그러면 뭐 무슨 변화가 있냐.
네. 음.
아, 변화가 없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 지금 어, 이 그 부산 경남이 과거에 어, 김영삼이, 김영삼 대통령이 삼 당 합당 이전에는, 하기 이전에는 사실 야도 아니었습니까?
음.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어, 이번 지자체 선거를 통해서 어, 다시 그 이렇게 저 진보와 아, 보수가 좀 바뀌고 어, 세력 균형을 이룰 수 있는지 어, 이런 점들은 어, 상당히 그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일전에도 이제 이걸 그 지방선거를 이야기하면서 최대 어떤 격전지가 되고 그 포인트가 되는 지역은 피케이 지역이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진단을 한 적이 있는데 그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정두언 의원님, 조금 전에 서갑원 의원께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홍준표 대표는 경남지사 선거 결과가 나에 대한 재신임과 연동이 되어 있다.
네. 네. 네.
그러면 아, 경남지사 선거에서 승리할 자신이 있다라는 뜻으로 읽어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읽어야 되는 겁니까?
거기서도 과거에 저 급식 문제 때문에 저 주민 소환 투표도 하고, 하고 그랬었잖아요.
네. 예, 그랬었죠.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지금 육 퍼센트가 알파든 몇 프로 알파든 자유한국당의 지방선거에서 최대의 적은 홍준표 대표입니다.
예, 서명도 하고 했었죠. 예.
<laughs> 그분 때문에 지금 선거가 어려워지고 있지 무슨 지금
저 혹시 홍준표 대표는 의원님 그 방송 모니터 안 한대요?
모니터 하겠죠. <laughs> 근데 그게 저 민심이에요.
네.
우리가 지금 야당 제일 야당 대표가 이제 굉장히 지금 정권의 그 어떤 견제 역할을 하면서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야 되는데 조롱거리가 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야당에서 선거를 어떻게 치릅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아무튼 뭐 지금 어제 오늘 요 며칠 사이에 자유한국당 중진과 그 홍준표 대표 간의 아주 미묘한 신경전. 미묘한 것도 아니죠. 대놓고 신경전.
미묘하게 직접적 신경전이죠.
그러니까 대놓고 신경전을 벌이는데 만약에 지방선거 결과가 안 좋으면 지방선거 결과가 신통치 않다면 바로 이 중진들이 들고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게 본다면?
그 들고 일어나는 것보다도 거기에 있는 최고위원들이 이제 사퇴하면은 그 체제가 무너지는 겁니다. 보통 그렇게 해서 이제 저 전당대회가 다시 치러지죠.
아, 그러니까요. 그런 수순으로.
네, 네,
알.
여당이든 야당이든 선거에 패배하면 어, 책임을 지는 건 뭐 당연한 그 논리의 귀결이고 <laughs> 또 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네. 네. 자유한국당 이야기를 했고 어제 출범했던 바른미래당의 유승민 공동대표가 뭐라고 언급을 했냐면 가급적 모든 후보를 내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일단 정두언 의원님이 현실성을 어떻게 보세요?
네. 현실성이 없죠. 왜냐하면 <laughs> 예.
다, 단호, 단호하세요. 너무 단호하셔.
아니 그게 광역단체장을 나가려면 몇십억이 필요합니다.
네.
그런데 그게 이제 십오 퍼센트를 먹어야지 받아야지 예, 그게 이제 보전을 받거든요.
아, 기타, 기탁금 얘기하는 거죠? 네.
근데 누가 나갑니까? 그 많은 돈을 쓰고.
어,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얘기는 지나갔지만 자유한국당에서는 지금 서울시장 후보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대표 체면이 말이 아닌 거예요. 제일 야당에서 서울시장 후보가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음.
그러니까 그건 없으면 본인이라도 나가야 돼요.
네.
지금.
홍준표 대표가?
네, 지금 그런 지경이에요. 그 현실적으로 저 뭐 나가는 게 그냥 뭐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데 그거 되게 그 돈,
진,
아니, 보...
돈 문제가 걸린 겁니다.
지난번에 오세훈 전 시장을 one of them이라고 홍준표 대표가 그랬는데, 어, 우리 당의 에, 또 중요한 어, 자원이고 또 우리 당을 위해 헌신할 기회가 온다면 어, 몸을 던질 수 있는 그런 분이다.
음. 예. 이제 댐은 사라지고 원만 남았네요.
아, 예.
아니 근데 왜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게, 그렇게 또 오세훈 전 시장을 다시 또 추켜 세웠어요.
본인이 서울시장을 현직 중에 그만둔 사람인데 시장을 나간다는 게 앞뒤가 안 맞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워낙 후보가 없으니까 이제 오세훈이라도 좀 나가달라는 이제 간절한 표현이죠.
근데 오세훈 전 시장은 나갈 생각은 있답니까?
있겠어요. 그게 앞뒤가 안 맞죠.
그래요?
나가면 이상한 사람 되는 거죠.
아니, 아니, 명예회복 이렇게 슬로건을 내걸고 나갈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자, 또 자기가 나갈 때는 여론조사 다 해봅니다.
그렇죠.
예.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 그게 택도 안 되고 안 나가죠.
네. 네, 지금 바른미래당 여쭤봤는데 백해갖고 지금 또 자유한국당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네, 저 죄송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른미래당도 이번 지방선거를 치르기가 힘들어요.
음.
큰 소리는 치지만.
그래요? 어, 그냥 겉으로는 그러지만 그러면 결국은 바른미래당의 여러 가지 현실적 조건을 고려할 때 선택과 집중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건데 그럼 선택해서 집중할 곳은 어딜까요, 그러면?
네. 네. 그것도 별로 없어 보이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서울시 하나밖에 없죠.
서울시?
안철수. 예.
아, 안철수 이제는 이제 대표가 아니죠.
예.
안철수 전 대표를 출마시킬 가능성이 있다.
예. 그리고 본인도 뭐 뜻을 조금 비췄으니까 저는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후보를 안 내, 못 내든지 안 내든지 하여간 안철수가 이제 그런 상태에서 나가면은 이제 싸워볼 만하겠죠.
음. 네. 어, 그럼 자연스럽게 사실상 단일화가 이루어지는 겁니까, 그러면?
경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도?
경기도는 이제 또 저기 바른미래당의 후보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남경필이 자유한국당으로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남경, 아, 남경필 지사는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갔으니까, 그럼 경기도는 자유한국당 후보가, 서울시장은 바른미래당 후보가.
네, 예, 예. 그러니까 연대라기보다도 이제 전략적 무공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아, 근데 제일 야당 입장에서 서울시장 후보를 안 낸다라고 하는 것은 면이 안 서는 것 아니에요?
면이 안 서는 거예요.
실제로 두 당 그, 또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도 그랬고, 어, 바른미래당의 그 유승민 대표도 얘기를 했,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어, 지자체 선거를 통해서 어, 제일 야당의 그 위치를 누가 점하느냐 중요하거든요.
네. 예. 예. 음. 예, 예,
어, 결국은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안철수 후보 한 사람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럴, 그럴 수 있죠.
예. 예.
어, 그러나 바른 그 바른미래당인가요? 바른미래당에서도 어, 결국은 그 광역단체장들을 의미 있게 내지 못하면 어, 결국 지자체 선거에서 이 다당제 체제, 어, 삼 당 체제를 국민들이 어, 용인하느냐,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로 어, 상당히 이 당이 그 위기로 빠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예. 음. 네.
어, 결국은, 결국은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짧게 짧게. 자, 그러면 잠깐 바른미래당이 후보도 제대로 못 내고 낸 곳에서도 진다.
네. 네.
그럼 바른미래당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방선거를 끝내보면 총선에 이제 구도가 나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의원들이 또 다시 동요를 하겠죠.
음. 또 움직인다.
예, 또 움직이죠.
예. 그러니까 뭐 그 지방선거 이후에 제이의 정계 개편 이야기가 이제 그래서 나오는 것 같은데 서울시장 얘기 나온 김에 더불어민주당만 지금 그 뭐 여러 명이에요. 도대체 누가 후보가 되는 겁니까? 서갑원 의원님?
누가 후보가 되는지는 우리 서울 시민들이 알고 우리 당원들, <laughs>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이 알고 있겠죠.
청기누설입니까? 아, 또 모범, 모범 답안할까?
근데 아니 <laughs> 실제로 경선이니까요.
누가 될 거라고 전망하십니까? 네.
경선이니까 어쨌든 그 저 선거 국면을 보면 어, 광주시장을 제외하고는 사실 현역 프리미엄이 좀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러면은 지금 이제 그 박원순 시장이 지금 저 조사상으로 수치로 그렇게 나오니까 박원순 시장이 약간의 그 현역 프리미엄을 지금 안고 가는데 문제는 이제 그 상대하는 우리 당의 박영선 의원, 민병두 의원, 우상호 의원, 어, 전현희 의원, 어, 이런 분들이 지금 일 대일 구도로 가는 게 아니고, 어, 현역 시, 박원순 시장 대 어, 다로, 다수로 어, 이렇게 가는, 간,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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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근데 실제로 이제 뭐 어느 정도 나중에 가면은 이 정리가 되긴 되겠죠.
네.
어, 사실 그, 어, 흥미진진한, 어, 경선판이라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어차피 경선을 통해서 후보가 지금 뭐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후보가 넘쳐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지역에서 경선을 거쳐가야 될 것 같다는.
예. 실제로 저, 저 대중적으로 보나, 어, 또 정치 활동을 한, 한 걸로 보나, 또 의정 활동 경력으로 보나, 어, 사실 그 차고 넘치는 후보들이거든요.
음. 네. 음. 네.
한 분 한 분들이.
알겠습니다. 그 민평당 같은 경우는 호남에서 후보를 내서 승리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서갑원 의원님?
지금 현재 호남에서 어느 조사, 어느 조사에 보면 한 일 점 구 퍼센트 나왔어요. 이번에 그, 그 당이 나, 나, 나뉘고 나서 바른미래당과 뭐 심지어 이런 정도의 어, 조사가 나온 걸로 보면은 어, 또도 뭐 저도 현장에 저, 저 지역에 있습니다, 있었습니다만은 어, 바른 저 민평당을 얘기한 사람들은 없거든요.
네. 음, 음, 음. 예, 네. 음. 알겠습니다.
예, 박지원 어, 전 대표도 출마 그렇게 세게 주장하다가 어, 근래 들어서 뭐 그런 얘기 일체 안 하고 있거든요.
어차피 이제 현역 의원들은 출마 안 하기로 뭐 정리가 됐다고 하니까 그건 좀 보고요.
예.
마지막 한 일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정두언 의원님, 지방선거 이후에 정계 개편, 제 두 번째 정계 개편 가능성을 다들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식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세요?
네. 지금 정계 개편은 사실 정계 소개편이었고 작은 당끼리 뭐 이합집산한 거잖아요.
네. 그건 인위적인 거고 자기들끼리의 개편이고 지방선거를 거쳐가면 다 민심이 투영이 되는 거가 되는 거죠.
예. 예. 결국 저는 그 양당 구도로 이제 뭘, 뭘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음.
왜냐하면 그렇지 않고서는 총선 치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민평당은 민주당으로, 바른미래당의 상당수 의원들은 자유한국당으로 이렇게 흡수될 것이다.
네. 음, 네. 네.
그러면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안철수 전 대표를 비롯한 그분들은 어디로 가나요?
네. <laughs> 그 왜 제가 걱정합니까? <laughs>
아니요, 갑자기 급 궁금해져서.
그래서 그래서 다들 또 의아해, 의아해하고 있는 게 어, 지금 정, 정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총선은 의원들 개인 개인들의 사활이 걸려 있는 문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지자체 선거에서 의미 있는 결과들을 내지 못하면 당락을 떠나서 어, 결과 후보를 내서 의미 있는 그 투, 득표를 하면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그런 결과가 안 나오면 어, 심하게 흔들리고 요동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선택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일부 바른미래당의 이 호남계 의원들의 고민들이 또다시 나올 수 있죠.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방선거 이제 석 달 조금 남았는데요. 뭐 벌써 좀 뜨거워지는 것 같아서 저희가 그 이후에도 직설 시간을 통해서 여러 차례 다시.